윤민이 형. 어우, 그래, 그래, 그래. 좀 일찍 일찍 좀 다니시지 말입니까?
와, 나 오늘 마지막 출근이거든.
네.
어, 예?
참.
야, 최현미, 너 또 늦었어?
아니,
너 내일도 늦으면 태성이랑 개인 면담 후에 나랑 또 개인 면담 할 줄 알아.
나 오늘 마지막 출근인데.
마지막 뭐? 네 인생이 마지막이야? 너 늦는 거 안 좋은 습관이야? 고쳐. 세 살 거리 어디까지 가?
예.
옷은 뭐야? 반사판도 아니고. 얼른 갈아입어!
쉬어. 야, 대장 주차장으로 오신단다. 니 혼자 준비한다고 정신없었나?
괜찮지 말입니다.
그랬나?
아, 그 윤민이 형 마지막 출근했지 말입니까?
오늘은 지각 안 하셨나?
<laughs> 왜 아닙니까?
막내, 어?
힘들었냐?
네.
지환이 할머니 퇴원 잘하셨다. 최훈민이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안 늦었어?
안 되셨지 말입니다.
안 늦었어?
예.
아, 최훈민! 여기 일 년 있었던 보람 있는데! 형이 다 뿌듯하다 임마! 와.
뭐야? 나 오늘 마지막 출근인데. 아니 뭐 깜짝 파티나 서프라이즈 안 해주나?
으아!
와!
서프라이즈!
자, 총각네 야채가게 일 일 이벤트! 총각네 야채가게 일 일 대장으로 최윤민이를 임명한다!
임명한다.
후보소멸, 거래처분류, 주간 매장 관리 운영 조직도, 각종 영수 및 회계 서류,
후보소멸, 벌써분류, 조직도,
회계서류!
백서류,
박민석과 내가 맡았던 일체의 업무를 최윤민이에게 일임한다!
이리
일어나!
아니 뭐 이런 무모한 사람들을 다 봤어.
왜요? 싫으세요?
상품이 아니라 뭘 판다?
즐거운 말입니다.
옳지. 자, 오늘은 이 최현민이가 대장이 된 기념으로 총각야채 가게의 영업을 독려한 후에 총각야채 가게 모든 자금을 다 끌어다가 전체회식이 있겠다.
이야! 그러면 대장이 좋아하는 삼겹살에 생마늘 얹어서 소주 한잔 어떻습니까?
오늘의 메뉴는 꽃등심.
이런
그러면 법인 카드도 내 거잖아. 카드 긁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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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저래도 되는 겁니까?
야야야야야! 자기 캐릭터를 유지하신다잖아.
초질관.
맞다.
시끄러, 시끄러, 빨리 해. 아, 진짜.
태성아, 여기 잠실점 주차장 자리가 어디니?
음. 뭐야?
여기 있잖아, 건물 뒤쪽.
아, 그래 뒤쪽인 건 알겠는데 너무 동선이 거리가 멀고 복잡한데.
인성아, 잠실 이 호점 내가 생각해봤는데.
나도 생각해봤는데 지환이한테 맡기자.
아니, 내가 다시 생각해봤는데.
나도 다시 생각해봤는데 잠실점 시스템도 다시 구축해야 되고 야전부대 게시판의 선두엔 지환이가 맞는 게 맞아. 안 그래?
네 말이 다 맞다. 고맙다, 안녕.
나도 고맙다. 뭘
대장 개종 오전입니다.
윤민대원 납시오!
아유, 진상 진상.
아,
풍악을 올려라.
풍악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빨리 와.
자, 다들 모이셨는지요?
네.
오늘도 기쁨의 땀을 한번 흘려봅시다. 상품이 아니라
즐거움을 팔자! 꿈을 꾸는 젊은이의 아름다운 세상을 위하여! 파이팅!
파기작살.
반지작살.
야, 뭐.
윤민이 형 옵니다.
저 멀리 나를 찾아.
최현민!
파이팅!
사랑합니다.
아유.